안녕하십니까, 현대로템 주주 여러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 여러분들, 지금 현대로템이 사상 최고가를 계속 기록을 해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매도에 대한 방향성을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현대로템이 정말 끝이 한 번은 나지 않겠습니까? 뭐 예를 들면은 엘지 생활건강 같은 경우도 이미 과거의 구간을 우리가 한번 보자고요. 여기가 지금 딱 끝이 나면서부터 완전히 파악해서 나락을 가버렸죠. 뭐 예를 들면 엔씨소프트도 유명하죠. 여기도 지금 보시면은 올라갔을 때, 자, 여기에서 다 나락을 가고 그냥 쭉 죽어버렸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어떤 식으로 결국은 끝이 날 거 아닙니까? 언젠간. 근데 그래서 그 이유가 뭔지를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 전조 현상을. 아시겠죠? 그래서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 먼저 지금 현대로템이 계속해서 우상향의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이유는 실적 때문입니다. 다 필요 없습니다. 원래 제가 현대로템 제 영상을 아마 꾸준하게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현대로템이 저 대학교 생활할 때 정말 가고 싶었던 회사였었거든요. 그 당시에 이제 여기 현대로템 사장님이 오셔가지고 기업 설명회를 하는데 너무 좋았어요, 그때. 그래가지고 현대로템이 저의 목표였는데 아주 면접에서 그냥 딱 떨어졌었는데, 그 정도로 저는 되게 만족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만 해도 제가 주식을 잘 몰랐을 텐데, 현대로템이 보시는 바와 같이 사실 그냥 꾸준한 회사였었죠. 그게 철도에 관련된 회사였었고 국가 기반 사업이다 보니까 크게 돈을 벌 수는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국가가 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그냥 평범한 회사였었다가 이제 방산 쪽으로 사업의 눈을 돌렸었던 거고, 그게 어떻게 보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연관해서, 그리고 이스라엘과 또 이란 간의 전쟁, 그리고 중동 전쟁에서 이런 상황을 만들면서 결국은 방산이 굉장히 지금 큰 혜택을 보고 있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근데 결국은 이 방산 때문에 영업이익과 매출이 좀 잘 나오고 있는데, 방산에 대해서 이제 실적이 더 이상 나오지 않는다라고 얘기가 들릴 때는 아마 그때는 현대로템이 끝이 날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절대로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계속해서 우상향의 흐름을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다만 주식이라는 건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올랐다가 떨어지고 떨어졌다가 올라갈 때만 저는 집중하시면 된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제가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를 표시를 해놓은 것도 우리 주주분들 편하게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노란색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 그리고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니까 어때요? 정말 떨어집니다. 그리고 다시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 올랐다가 다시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조정을 받고, 이 과정을 지금 계속 반복해 오면서 지금 현대로템이 또 신고가를 계속 갱신을 해주고 있다라는 부분이겠죠. 그리고 또 하나 체크하셔야 될 거는 현대로템에서 이십오 년도만 보겠습니다.
유월 달까지 지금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이 지금 계속 순매수를 해주고 있죠. 정말 마지막 현대로템이 정말 끝날 때는요, 결국 개인 주주분들이 순매수가 늘어날 겁니다. 왜? 물량을 눌림 조정 주면서 물량을 다 떠넘기는 작업이 들어갈 겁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그런 징조는 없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가져가시면 되는데, 우리 주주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건 무조건 외국인들만 보십시오. 다른 거 투자자들 볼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작년 한 해 동안만 하더라도 이십사 년도입니다. 이십사 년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외국인들이 팔백육십만 주예요. 아직도 외국인들이 아까 삼백만 주 들고 있었죠. 그리고 둘이 합쳐서 거의 천백만 주 정도. 그래서 엄청난 물량을 지금 계속 쥐고 있기 때문에 현대로템이 갑자기 이렇게 떨어질 때는 나오진 않습니다. 근데 그 전에 외국인들이 이미 물량을 다 팔아버렸다? 그럼 당연히 급락을 만들 겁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달리 말하면 눌림목의 조정이 나왔을 때 놀래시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지금 최근에 매도를 하셨던 분들께서는 눌림목의 구간이 나올 때 기다리셨다가 싸게 잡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이 이 주식에서 정말 기본적인 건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해선 거래량이라는 게 계속 들어와 주어야 합니다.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가격은 절대로 상승을 할 수가 없어요. 지금도 거래량이 계속적으로 뒷받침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상향의 흐름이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파란색의 화살표로 매도하라는 지표가 뜨기 시작하면 제가 매도 준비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로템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저한테 남겨주시면은 제가 매도 사인 나오기 전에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도해야 됩니다, 이렇게 문자로 알림을 넣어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지금 너무 급하게 매도에 대해서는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매매하실 때 이러시더라고요. 아, 이제 고점인데? 이제 고점인데? 다 틀립니다. 그런 게 아니고 그냥 꺾이기 시작을 하면 우리는 그때 맞춰서 매도해도 전혀 늦지 않아요. 여기까지 다들 이해되셨죠? 그리고 눌렸을 땐 또 어떻게 해야 돼요? 눌림목 구간에서 이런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매수하자라는 지표이기 때문에 제가 이 지표가 뜨면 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로 로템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다들 이해되셨죠? 네, 좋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항상 하는 얘기는 이 주식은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가고 있고, 제가 지금까지 현대로템을 파동을 이용해서 계속 관리를 해오고 있었다라는 걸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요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제가 실전에서 어떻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까지 잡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대로템 최종 요약을 할게요. 그러면 제가 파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잠시 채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타점의 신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 이제 신선생이고요. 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에 이제 이천이십사 년부터 제가 이제 채널을 좀 키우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정말 이제 영 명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계속 꾸준하게 이제 우상향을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이라고 어, 말씀을 항상 드려요. 그래서 정말로 감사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이제 드릴 수 있는 거는, 저는 솔직히 이런 현대로템 같은 종목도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사실 가파르게 상승을 나왔어요. 근데 어떤 부분을 저는 중시 여기냐면은, 항상 이 주식이라는 걸 매매를 하실 때는 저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다들 매매를 하실 때 보면은 올랐다가 떨어질 때 본격적으로 물량을 잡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또 떨어졌다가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 그때부터 파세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가장 쉽게 설명을 해드릴까를 고민을 했었는데, 제가 그냥 오늘 시간을 좀 마-, 마련해서 한번 자세하게 분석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지겨우신 분들은 뭐 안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건데, 저는 결국은 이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파동을 그리면서 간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우리 주주분들도 잘 보시면은 이게 세력들이 있는 애들 있죠. 그러니까 관리를 하고 있는 애들은요, 사실 차트가 굉장히 깔끔해요. 근데 이제 세력들이 없다, 이미 다 팔고 떠나면요, 그냥 파동이고 뭐고 그냥 나락을 가버려요. 근데 이 주식 매매를 하다가 얘가 고점인지 얘가 끝났는지 사실 그거를 구분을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그 부분들은 저는 거래량에 답이 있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주주분들도 앞에서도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매물대라는 것만 잘 이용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매매를 할 때 절대로 흔들리지 않아요. 자, 무슨 말이냐면은 가격이 상승을 할 때요, 절대 아무 곳에서나 정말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예를 들어서 선을 제가 이렇게 그어 볼게요. 어, 제가 이거를 화면을 좀 옮겨서 선을 제가 이렇게 그려 보겠습니다. 근데 막 이런 데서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거래량이 터져야 하는 가격대에서만 움직이는 거지, 얘가 그래서 파동을 그릴 때 정말 딱딱 맞춰서 움직이는 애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러면 저는 매매를 할 때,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수에 대한 타점을 드릴 때는 어디냐면, 거래량이 가격이 돌파를 하는 이 매물대 구간을 제가 돌파할 때 계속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떨어질 때도 마찬가지예요. 거래량이 터졌었던 가격대까지 보통 눌리는 게 정석이에요. 근데 잘 보시면은 주주 여러분들, 제가 이 현대로템을 설명을 잠깐 드리려고 하는 게, 얘가 매수하신 입장에서 육만 오천 원에 매수를 했는데 얘가 얼마까지 떨어졌어요? 사만 오천 원까지 떨어졌죠. 근데 보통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건 이거 얼마까지 떨어져요? 이거 얼마까지 떨어져요? 근데 이 얘기를 왜 하시는 줄 아세요? 물타기 하려고. 계속해서 평단가를 낮춰가지고 얘가 얼마까지 떨어질 줄 안다라고 하면 그때까지 계속 물타기 하는 거예요. 근데 주주분들 이거를요, 생각을 한 번만 바꿔보라고 제가 얘기를 드리는 건, 어차피 우리가 수익을 보려고 주식을 매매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얘가 얼마까지 떨어지는 게 진짜 중요해요.
막말로 얘가 만 원까지 떨어지면 어떻게 하려고? 이거 떨어지는 거 맞출 수 없어요. 이걸 누가 맞추겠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오히려 얘가 얼마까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올라갈 때만 제가 집중을 하는 거예요. 저는 어차피 수익을 봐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근데 제가 영상을 촬영을 하다 보면은 떨어지는 종목을 촬영을 할 때도 있어요. 근데 주주분들이 원하시는 건 이거 왜 이렇게 떨어져요? 이거 얼마까지 떨어져요? 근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얘가 떨어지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서 올라갈 건데 물타기를 하시더라도 여기 거래량이 들어올 때부터 저는 차라리 매매를 하는 게 훨씬 낫지 않겠냐라는 거예요. 정말 최저점을 잡는다고요? 이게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나? 저는 절대 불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이 현대로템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는 게 당시에 제가 이 영상이 일월 삼십일일 날에 촬영했었던 영상이거든요. 제가 다음 주에 터진다라고 했어요. 여기 놓치지 말고 집중하라고. 제가 당시에도 뭐라고 했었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도 매수를 망설이시는 분들은요, 마지막 기회는 결국은 육만 원의 구간을 돌파를 할 때다. 저는 육만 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 그때 거래량이 같이 실릴 거예요. 그때 따라가시는 매매를 안 하시면은 결국 현대로템은 저는 다시 매수할 기회는 없다라고. 제가 당시에도 현대로템에 대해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어요. 육만 원의 구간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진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드렸는데 실제로 현대로템을 보시면 진짜 육만 원의 구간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졌어요. 근데 이 이유가 뭐냐면 매물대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여기 거래량 터지기 전에 한번 보세요. 매물대 어디 쌓여 있어요 지금? 여기 육만 원 구간에 형성되어 있잖아요. 결국 이 매물대 구간을 우리 주주분들이 집중을 하시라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그냥 매매를 하다가 여기서 만약에 제가 생각한 대로 안 움직이잖아요. 저는 그냥 손절해요. 그냥 이걸 왜 기다려요? 이 지겨운 시간을. 어차피 주주분들 어디서 매도하는지 아세요? 우리 주주분들 여기서 다 매수해놓고 올라갈 때 다 매도합니다. 현실이 그래요. 그리고 나서 올라가면은 따라가요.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듣기 싫다고 나가시더라고요. 근데 주주분들 돈은 주주분들이 버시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정말 속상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결국 나중에 따라 붙는 건 다 이런 고점 구간에서 또 따라 붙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건 주식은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가요. 그러면 올랐다가 떨어졌을 때, 떨어졌다가 올라갔을 때만 집중을 하면은 수익을 가져가시는 거 어렵지 않다라는 걸요. 저는 그거를 우리 채널에서 제가 몸소 보여드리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하고도 계속 수익들을 저는 공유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주주분들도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제 전화번호잖아요. 그래서 숫자 칠 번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우리 주주분들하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나오면은 제가 바로바로 매수가랑 매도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궁금하신 내용들 있으시죠? 그런 부분들 편하게 저한테 말씀 주세요. 그래서 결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파동을 그리면서 가는데 이 파동은 어디서 공략을 해야 돼요? 매물대. 그러니까 자, 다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올라가요. 올라가다가 자, 어느 순간에 이제 떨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져요. 저는 그러면은 바로 그냥 도망칩니다. 이거 그냥 바로 매도 때려요. 그리고 나서 얘가 얼마까지 떨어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얘가 어디서 거래량이 터져야 돼요? 여기 매물대 라인. 그러면 그 매물대 라인 돌파할 때 전 집중하는 거예요. 그럼 이거 수익 가져가겠죠. 그러다가 얘가 또 올라가다 보면 또, 또 떨어져요. 그럼 뭐가 만들어져요? 또 매물대가 만들어져요. 그러면 얘가 얼마까지 떨어진다고요? 거래량이 과거에 터졌었던 구간대까지. 그러면 저는 여기 구간에 왔을 때 또 기다려요. 싸게 살라고. 그러면은 또 수익을 가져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면은 박스권을 그리는 경우도 있고 돌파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집중을 하는 건 거래량이 터져야 하는 가격대만 계속 집중하라고 기다리는 거예요. 제가 현대로템이라는 종목으로 예시를 드는 거는 제가 현대로템을 작년에 여기 사월달, 오월달 저희 채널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면서부터 계속 제가 촬영을 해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였어요. 제가 예시를 드는 걸 잘 한번 보세요. 여기에 올해 이월달에도 분명히 눌림에 대한 조정이 나왔죠. 근데 어디서 딱 조정이 끝났어요? 여기 매물대 라인이죠. 그러면 저는 올라가다가 매도를 하는 건 추세가 꺾였을 때. 그러면 매도를 해요. 그럼 어디서 다시 사요? 여기 매물대 라인에서. 만약에 이탈하면요? 아, 손절해야죠. 방법이 없잖아요. 왜? 저는 여기 매물대에서 지, 지킬 거라 생각했는데 제 생각과 달라지면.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계속 매물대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정말로 편해요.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여기 중간에 아무것도 없죠. 그러니까 아무 이유 없는 곳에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아요. 항상 거래량은 의미 있는 구간에서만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저는 그거를 지금 주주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주가가 떨어지면은 우리 주주분들 불안해요. 그럼 이럴 때 매물대 차트를 키세요. 그리고 선을 그리세요. 그냥 저처럼 대략적으로 그리시면 돼요. 그러면은 자, 얘 얼마까지 떨어져요? 그러면 저는 구만 원까지 떨어진다고 말해요. 그럼 사람들을 막 화내요, 저한테. 네가 뭔데 십만 원에서 구만 원까지 떨어진다고 하냐고. 그럼 제 영상을 왜 보세요? 이런 거 받아가시려고 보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저는 기다리라고 했죠. 그래서 구만 원 구간에 왔어요. 그러면 매수 한번 해보는 거예요. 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지 않습니까? 물론 현대로템도 세력들이 언론 어떤 물량이나 수급적으로 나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현대로템이 매수할 수 있었던 거죠. 물론 여기에서 어떤 세력들이 물량을 전부 다 팔았다고 하면 당연히 끝인 거예요. 이거, 이거 매물 떼고 나발이고 그냥 다 깨고 내려옵니다. 그러면은 중요한 지지라인에서 지지가 나왔다라는 건 결국은 가격대를 끌어올리겠다라는 의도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이용을 해서 저는 파동이라는 성질 하나만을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영상 속에서 매물대를 계속 강조를 드리고 그 다음에 거래량을 강조를 드리는 이유를 우리 주주분들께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이것만 딱 기억을 하시면은 정말 앞으로 우리 주주분들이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어떤 종목이든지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같이 우리 채널을 성장하면서 자주 오셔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좀 눌러주셨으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주주분들 제가 설명드렸었던 종목으로 넘어가가지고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현대로템이 월봉으로 와서 제가 분석을 할 건데 바닥에 정말 엄청난 매물대가 깔려있죠. 꽤 오랫동안에 지금 바닥에서 횡보를 하다 보니까 그만큼 매물도 지금 두꺼워졌습니다. 뿌리 깊은 나무가 훨씬 더 성장이 빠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처럼 지금 현대로템도 바닥에서의 물량의 매집을 통해서 지금 시원시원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 거고, 거기에다가 실적까지 좋아져 버리니까 정말 엄청난 상승의 힘이 보여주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거는 어, 지금은 섣불리 매도하실 구간은 아니다. 그리고 분명히 눌림목 구간은 만들 건데 이 눌림목의 구간이 정말 끝인지 아닌지 구분하는 게 진짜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제 영상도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